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 차로 광림이죠. 광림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와, 이거 지지를 바탕으로요, 저항에 지금 걸렸습니다. 그럼 한번 월차트 한번 볼까요? 월차트입니다. 월차트는 멋있습니다. 주차트 좀 더 조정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 차트, 일 차트 맞습니다. 네, 매물대에 걸려갖고요. 조정다운 조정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호전실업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호전실업 일 차트 나쁘진 않습니다. 그럼 월차트 봅니다. 월차트도 괜찮아요. 어, 의외로 괜찮네. 주차트, 주차트도 예, 바닥 다졌습니다. 일 차트, 네, 일 차트 같은 경우 조정다운 조정이 왔으니까요. 이거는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매물대와도 거리가 그래도 웬만큼 있습니다. 조정받을 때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은, 와, 이거 오늘 종목 이거 괜찮네. 태경케미칼입니다. 태경케미컬 한번 봅니다. 이제 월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급등입니다. 주차트, 오, 일 차트 이거 상당히 부담되는 종목이라 갖고요. 자, 이거보다는 다른 신소재나 화학 업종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효성첨단소재입니다. 효성첨단소재, 예, 일 차트 멋있는데요. 월차트, 주차트, 일 차트, 예, 차라리 이거보다는 <laughs> 엘지화학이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엘지화학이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효성첨단소재보다는. 그럼 이제 디아이씨 한번 봅니다. 디아이씨 같은 경우 여기 반등을 줬습니다. 오늘 정확한 반등인지 한번 볼까요? 월차트 괜찮습니다. 주차트 좀 더 조정다운 조정이 있어야 되겠네요. 여기 살짝 지지에 걸렸는데요. 좀 더 떨어지면은 예, 매수에 대한 충분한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차트, 일 차트 같은 거 마찬가지입니다. 반등을 줬긴 줬는데 이게 진짜 반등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크리스에프앤씨, 와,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월차트. 월차트, 어휴, 비쌉니다. 주차트, 예, 일 차트. 이거 상당히 부담이 되는 종목이니까, 와, 이거 완전 고점 노리하기에는 딱 좋습니다. 이거는 고수분들만 접근하고요. 일반인이 들어갔다가는 딱 물리기 좋은 것 같습니다. 해성 옵티스입니다. 해성 옵티스. 이거 한번 주가 한번 볼까요? 월차트 바닥, 주차트, 와, 괜찮네. 일 차트 상승에 대한 뚜렷한 힘이 느껴지니까요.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한 번 더 공부 한번 해보시고요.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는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해성 옵티스.
이제는 또 한번 삼기 한번 봅니다. 삼기 같은 경우 일 차트 멋있고요. 월 차트, 차트, 일 차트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까딱 잘못하면요 물릴 수 있고요. 좀 더 많이 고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매물대에서 매물을 흡수하는 과정으로 보이는데요. 거래량이 받쳐주는 게 그나마 좀 긍정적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공부하는 차원에서 한 발짝 두 발짝 물러서 갖고요. 예, 공부하는 차원에서 보시고요. 만약에 이 매물대 못 넘고요. 여기 떨어지면은 이게 지지가 아니고 저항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차원에서 한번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투어, 와, 오늘 노란 풍선하고 더불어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전고점에서 지금 매물을 흡수하는 모습입니다. 여기 한번 월차트 볼까요? 월차트 좋습니다. 주차트, 주차트 같은 경우 지금 매물대에 막히려고 그러니까요. 와, 역시 아니나 다를까 여기 지지를 바탕으로 저항에 지금 걸렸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좀 더 긍정적인 이슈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여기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힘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럼 이제 브리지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관심 종목 브리지텍 같은 경우 흐름은 나쁘진 않습니다. 월 차트 어, 나쁘진 않습니다. 주차트, 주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좀 기다리는 느낌인데요. 그럼 일 차트를 볼까요? 일 차트 같은 경우 어, 전고점을 돌파하기에는 힘이 좀 부족하네요. 이거 같은 경우 조정다운 조정이 와갖고요. 한 사천 원대 전후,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대 전후로 하셔갖고 여기에 대해 저점이 형성하시면요. 어떻게요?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에이피알 홀딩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에이피알 홀딩스, 예, 이거 나쁘진 않습니다. 월 차트 한번 볼까요? 와, 주차트, 일 차트. 이 같은 경우 잘못 물리면 골로 가니까요. 지지와 저항이 여기 딱 보시면 조심해야 될 종목입니다. 만 오천 원대가 지지인데요. 만 오천 원대 여기 이탈하면요. 이것 좀 고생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거 사느니요. 정유주나 자동차주에 관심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일 에네테크, 유일 에네테크입니다. 와, 이거 지금 바닥을 다지는 중 같은데요. 볼까요? 월 차트, 차트, 일 차트. 전체적으로 개미들이 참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요. 여기 전 저점의 하단을 떨어지면요. 고생 많이 합니다. 왠지 좀 뭐가 좀 의심스러운 차의 모양인데요. 여기 그나마 긍정적인 거는 매물대에서 어느 정도 간격이 벌려져 있다는 겁니다. 그 매물대 넘으려면요. 좀 더 좋은 이슈가 튀어나올 경우에 다시 말해 이만 원 이상이 돌파하고 나서 눌림목 잡았을 때요. 그때는 손절각 잡아도 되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 내일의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웹스 한번 확인해 봅니다. 웹스. 이제 웹스 같은 경우도요. 한번 월 차트 봅니다. 주차트, 일 차트.
아, 이 종목보다는요, 이와 유사한 종목 많으니까요. 이거 같은 경우 하는 것보다는 오늘 이슈가 됐던 정유주에도 관심 갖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정유주와 더불어서 배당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오피스, 와, 여기 바닥을 다지고요. V자 반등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보니까. 월차트, 차트, 일 차트, 예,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V자 반등을 준다는 게요, 상당히 긍정이니까요. 이거 같은 경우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요. 어떤 종목이지? 폴라리스오피스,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 매수는요, 한 번 더 내일의 흐름을 지켜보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신기계입니다. 한신기계 같은 경우 월차트 볼까요? 두 차트, 일 차트. 아, 이거 말고 이거보다 더 좋은 종목도 많고요. 요즘 여행 종목도 좋고 카지노도 좋고 하니까는요. 그런 쪽에 한번 관심을 갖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어휴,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대인데요. 요즘 저점 다지고 올라가는 종목도 많습니다. 굳이 이렇게 힘든 업종을 선택할 이유는 없을 것 같네요. 바이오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니아 조정을 주고 있는데요. 그렇지만은 이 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은 과연 볼까요? 한번 월차트 볼까요? 주차트, 일 차트. 이 바이오 업종 요즘에 고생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잘못 들어갔다는 골로 갑니다. 요즘 바이오 업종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황이 좋지 않으니까요. 바이오 업종보다는 실적 위주의 희망이 있는 업종으로 전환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관심 종목을 봤는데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바이오 업종이 이거 개미가 들어갈 때는 진짜 아주 골로 가게 생겼으니까요. 좀 더 조심하시고요. 실적에 받쳐주는 실적 위주로 접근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